자, 봐. The internet is a wonderful thing. 뭐라고 나왔어요? 인터넷은 뭐라고 나왔습니까? 아주 멋진 그런 일이다, 것이다. That부터 묶어줄래? That부터 끝까지 묶어준다. That has brought, has brought 나왔지만, 현재 완료로 나왔지만, 역시 bring이에요. 뭘 가져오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many, 수많은 positive change, 많은 수많은 긍정적 변화를 가져왔더니에요. 뭐에? 우리의 삶에. 우리 삶에. 자, 어찌됐든 간에 뭐 나왔니, 얘가? 인터넷에 관한 글이잖아요. 인터넷. 지금 결국 첫 문장에서는 긍정적인 측면을 얘기하고 있죠. 인터넷. 결정하지 말고요. 여기서 특이한 게 이제 however 나오면서 뭔가 반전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두 번째. 근데 나중에 그러나 몇 가지 문제점들이 일어나 왔다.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요건 뭘 얘기한 거야? 인터넷의 문제점 얘기했습니다. 부연 설명 봐봐요. 이어지는지. 세 번째 문장. 이런 것들 중에 하나는, 그럼 이런 것들 중에 하나는 뭐니? One of 플러스 복수명사 나오는 거야. 이런 것들 중에 하나 나오고 있죠. 뭐의 하나야? 이런 것들. These 가리킨 건 뭐니? 문제점이죠? 이거 가리킨 거 아니야. 이런 문제점들 중에 하나는 이렇게 나옵니다. 부연 설명 이어지네. 그러면 긍정적 측면 아니고 갑자기 however로 바뀌면서 부정적 측면으로 가고 있죠? 아, 뭐니? Password fatigue. 자, 요게 뭘까요? 이러한 문제점들 중에 하나가 바로 패스워드는 뭐예요? 비번이죠, 비번. 비번의 피로도다. 비번의 피로. 비번의 피로. 비번이 피로해? 안 피로해? 네? 몇 달만 사용하면 자꾸 바꾸라고 그러는데? <laughs> 새 비밀번호를 요구하잖아. 피로. 자, 세 번째 봐봐요. 많은 웹사이트들이 필요로 합니다. 패스워드를 필요로 합니다. 요즘 이렇게 나왔어요. 당연하죠. 패스워드를, 비번을 필요로 합니다. According to a survey입니다. 뭔가 연구 조사에 따르면 자, over 60% of internet users입니다. 인터넷 사용자들의 60% 이상이 조사해 보니까 have more than 5 password, 봐, 5개 이상의 패스워드를 가지고 있다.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their private information. 개인정보, 즉 사적인 정보를 보호하기 위하여. 부연 설명들이 이어지는 거예요. 이거 네 번째였어요. 다섯 번째였어요. 모르겠네. 패스워드 필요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무튼 비번 필요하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비번. 몇 개? 5개 이상. 대개 한 5개 이상씩 가지고 있대. 필요하죠. 하나로 하나로 쫙 통일하는 게 아니에요. 아, 내 은행은 뭐 몇 번이었지? 또 자꾸 까먹어요. 그래서 비밀번호, 자, 이제 기억이 안 나면 또 찾아야 되잖아요. 휴대폰으로 또 인증받고 막 이래야 되잖아. 이런 복잡함이 있는 거야. 이게 피로도야, 얘들아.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요 단어, 여기 fatigue란 단어, 특히. 자, 한번 써보자. 이왕이면 fatigue. 요 단어. 어? 확인해. 방점 찍어. 피로도라는 단어. 자, 거기까지 됐으면 하지만, 이렇게 나왔어요. 하지만 그들은 종종 어떻게 합니까? 이런 것들을 요구해야 합니다. Assistance to access their account. 계좌에 접근할 수 있는 어떤 assistance. 도움이죠, 도움. 그죠? 계좌에 접근할 수 있는 어떤 도움을 요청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접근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그들의 계좌에 접근하기 위한 어떤 도움을 요청해야만 합니다. 종종. 뭐 때문에 그러냐면 because they reach the point of not being able to remember their password입니다. 비번을 기억할 수 없는 바로 그런 시점에 도달하게 되면 이렇게 돼요. 그렇죠? 뭐 비번 기억 안 날 수도 있잖아. 그런 시점, 포인트는 여기서는 뭐 시점, 순간에 도달할 때. 뭐 참고로 여러분들 reach라는 단어는 to가 된다 안 된다? 어디 도달하다. 이거 쓰면 안 된다 그랬어. 완전 타동사, 삼형식 동사야 이거. 자동사가 아니야. 어디 어디 도달하다. to를 쓰려면 get to를 차라리 써야 돼. to가 필요하면 get to 이렇게. 아, at이나 on이 필요하다면 at이나 on이 필요하다면 at이나 in이 필요하다면 arrive 이런 걸 써야 됩니다. 어디에 대해 도달하다. 자, 이런 거 주의해야 되겠고. 자, 그럼 이어서 therefore 세모치입니다. 그러므로 일부 사람들은 choose to reuse, 재사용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들의 기존의 패스워드를 다시 사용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어? 귀찮잖아요. 귀찮잖아요. 몸이 피로하면 귀찮죠. 하기 싫잖아요. 똑같아요. 비번도 뭐야? 그냥 아, 쓰던 거 또 쓰려고 그래요. 새로운 비번을 안 만들어낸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것은 또한 뭐다? Quite problematic입니까? 문제점을 야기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왜냐면 뭐 할 것 같아요? 그들의 계좌를 어떻게 만드냐면 해킹에 취약하게 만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라고 나왔어요. 나는 되게 여기 중요하다고 봐요. 여기 because 이하에 아마도 여기 지금 배열 특히 조심해야 돼요. 어떤 배열이냐면 단어 배열 굉장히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 단어 배열을 조심해야 돼요. 내가 볼 때는 이렇게 나왔거든요. 요 구문을 일단 먼저 익혀야 돼요. likely to 원형 이렇게 나가야 되고, 알겠지? 뭐뭐일 것 같다. 얘들아 봐봐. It is likely that 구문하고는 달라. 여기서 그것이 reality야. 여기 받는 게 있어야 되는 거야. 그것, 그것. 그것이라는 건 뭡니까? 응? 이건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 이것이 받는 게 it예요, 결국. 들어와. 그것이 결국 문제가 된다. 그것이 바로 뭘까? 기존의 패스워드를 재사용하는 거예요. It는. 어? This를 받는, 얘들아, this를 받는 거고, this를 받는 it는 기존의 비번 뭐야? 재사용. 빨리 메모해. 이게 뭐뭐일 것 같다 할 때 to 플러스 원형 나와 있죠 지금? To 플러스 원형이 뭔데? make 나왔잖아. 여기서 make 동사가 또 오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가 갖고 있는 이런 특성을 활용해야 돼요. 그들의 계좌, 목적어 나와 있고 목적 보어 형태가 문법으로 나올 수도 있고 단어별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vulnerable to hacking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꼭 기억하십시오. 뒤에 옷은. 여기가 목적 보어예요. vulnerable. 형용사 나와야 돼요. 형용사. 오형식 동사 나오고 목적어를 목적보어한 상태로 만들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 취약한이에요. 취약한. 뭐뭐에 취약한 할 때 to를 써줍니다. 뭐뭐에 취약한. 알겠어? 해킹에 아주 취약한 상태로 만들 가능성이 되게 높다. 이 단어 굉장히 중요하죠? 취약. 해킹에 취약한 상태. 그래서 비번을 매번 매번 새롭게 복잡하게, 음? 얘들아, 대문자, 소문자, 뭐 아니면 부호, 영문자, 숫자, 한글 막 집어넣어갖고 섞어갖고 하는 게 가장 좋은데 귀찮잖아. 그래서 자꾸 그냥 반복해서 쓴다는 얘기야. 이게 취약하게 만든다는 얘기야.